월 급여가 뭐 200만 원, 250만 원인 사람한테 50만 원, 뭐 100만 원짜리 이렇게 가입을 시킨다는 게 저는 제 상식에서는 그 설계사가 이게 진짜 제정신인가 생각이 들기도 해요. 자, 반갑습니다. 최근에 이제 많은 보험사에서 월납 보험료를 저렴하게 가져가는 방법으로 무해지 상품을 많이 출시를 했어요. 이 상품에 대해서 제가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단순히 보험료가 싼 건 맞는데 나중에 보험을 해지 시에 나오는 해지 환급금을 어느 정도 잘 알고 가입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큰 돈이 필요할 때를 대비하실 거면 무해지 상품을 가입을 하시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무해지 상품으로 이제 노후를 준비한다? 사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겁니다. 무해지 상품을 가입을 하실 때는 내가 이 보험에 대한 니드가 정말 강하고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상품을 일반형 상품보다 보험료가 더 저렴하게 해서 무조건 납입을 한다고 가정을 하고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일반형 상품은 중도에 해지 환급금이라도 있는데 이 무해지 상품은 해지 환급금이 전혀 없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10만 원 이내의 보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유지를 하는데 어려움이 없어요. 특히나 내가 꼭 필요한 보장성 보험, 진단비나 뭐 수술비나 이런 보험이라면 현금이 없어도 카드로라도 보험료를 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보험료가 뭐 비싼 30만 원, 40만 원짜리 종신보험을 무해지 상품으로 가입을 해서 추후에 환급률이 이제 높다는 이유로 고객이 그냥 오케이 하고 가입한다면 그 부분은 설계사의 설명이 분명히 저는 부족하다고 봐요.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뭐 억대 연봉 이상인 고객님들도 계시고 정말 월급 200에서 300 정도 버시는 평범한 분들도 많으신데 20년을 뭐 3, 40만 원씩 중도에 쉬지 않고 완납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몇 명이나 될까? 스스로 고민을 해봤을 때 저도 뭐 1, 20만 원 정도 선이라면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 정도의 금액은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 최근에 뭐 라이나생명에서 10년 납으로 종신보험 무해지 상품이 10년 납입 이후에 해지하게 되면 뭐 환급률이 뭐 116%에서 117% 뜨는 상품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 상품이 정말 괜찮다고 봐요. 근데 10년 동안 유지만 잘 하게 되면 사망보험금도 받고 환급률까지 가져갈 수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건 이 상품을 월 급여가 뭐 200만 원, 250만 원인 사람한테 50만 원, 뭐 100만 원짜리 이렇게 가입을 시킨다는 게 저는 제 상식에서는 그 설계사가 이게 진짜 제정신인가 생각이 들기도 해요. 저는 오히려 고객님이 스스로 아, 나는 무조건 유지할게, 괜찮아, 가입할게, 청약서 가져와 가져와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제가 오히려 말릴 것 같아요. 아니 고객님, 도대체 이걸 뭘 믿고 중간에 해지하면 단 1원도 안 나오는 무해지 상품을 그렇게 높은 금액으로 가입을 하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저는 할 것 같거든요. 집에 막 몇십억이 있어가지고 부모님이나 가족이 그 정도의 보험료야 뭐 한 번에 통장에 다 넣어놓고 내줄 수 있다, 이 정도의 재력가 집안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일반 서민들이 그렇게 리스크하게 가입하는 건 제 생각에는 절대 맞지 않은 것 같아요. 단순하게 내가 진단비나 수술비 그리고 기본적으로 누구나 가져가야 하는 보험을 싼 가격에 무해지로 가져가는 경우는 오히려 고객님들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지만, 내가 노후 대비를 하기 위해서 무해지 상품으로 보험 가입을 한다면 그건 분명히 문제가 있습니다. 고객분들도 설계사가 제안한 대로 그냥 사인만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한번 해지 환급금을 검토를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무해지 환급형 상품에 대해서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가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포인트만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무해지 환급형 상품의 장점은 일반형보다 똑같은 보장을 20~30% 정도 더 싼 가격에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납입이 끝나면 일반형보다 더 높은 환급률이 나옵니다. 근데 단점은 중도에 해지했을 때 환급금이 단 1원도 없다. 그러니까 유지할 수 있는 금액으로만 하는 게 훨씬 좋다. 이것만 기억하면 본인이 무해지 환급형 상품을 해야 할지 아니면 말아야 될지 명확하게 구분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 채널을 구독을 하시면 보험에 대한 모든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고요. 보험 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 채널 보험 알려주는 지점장 검색하셔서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